인생에는 누구나 밑바닥이라고 느껴지는 순간이 찾아온다. 그때는 주변의 위로보다 스스로를 지탱하는 힘이 더 필요하다. 작은 습관 하나가 무너지는 나를 다시 세우는 기둥이 된다. 일. 하루 루틴을 지키는 습관. 힘들수록 기본 생활을 무너뜨리지 않는다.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간단한 정리나 운동을 이어가는 루틴이 흔들린 마음을 붙잡아준다. 작은 규칙이 삶을 다시 일으키는 힘이 된다. 이. 감정을 기록하는 습관. 마음속에 쌓아두면 고통이 더 커진다. 글로 적어내면 감정의 무게가 가벼워지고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 기록은 스스로와 대화하는 가장 단순한 치유법이다. 삼. 감사할 일을 찾는 습관. 아무리 힘들어도 작은 감사거리는 있다. 사소한 순간에 감사할 줄 아는 태도는 무너진 마음을 지탱하는 기초가 된다. 감사는 절망 속에서도 다시 희망을 보게 만든다. 사. 사람과 연결되는 습관. 혼자만의 고립은 마음을 더 깊이 무너뜨린다. 짧은 대화라도 누군가와 연결되는 시간이 필요하다. 관계에 끈이 있을 때 다시 일어설 힘이 생긴다. 인생 밑바닥일 때 나를 지켜주는 습관은 하루 루틴, 감정 기록, 감사 찾기, 그리고 사람과의 연결이다. 절망을 완전히 없애는 건 어렵지만 이런 습관이 무너진 나를 다시 세울 기초가 된다. 결국 작은 습관이 삶의 방향을 바꾸는 힘이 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